아니, 우리 오늘 할 일들이 없어가지고 둘이 안쓰는거 팔아서 우리 밥이나 먹자 이랬다.
할 일이 둘이 없어서. 안쓰는거 팔아서 밥이나 먹자. 과연.
이게 얼마 나오냐에 따라서 저한테 뭘 사주냐가 <laughs> 달려있네.
짜장면이냐, 뷔페냐, 고기냐.
네, 그렇죠.
한번 해볼게요. 모아놓으니까 이렇게 됐고요. 지금 이제 요거는 이제 가품이에요. 네.
과연 얼마가 나올까요?
얼마가 나올까요? 얼마나 나왔을까?
너무 궁금해.
요거 이제 요거 과연 뭘 먹을 수 있을까? <laughs> 뭘 먹을 수 있을까? <laughs> 뭘 먹을 수 있을까?
고기냐 국수냐?
뭐 얼마?
두구두구두구.
그냥 대충.
저는 한 20만 원?
20만 원,
한 30만 원?
30만 원? 점점 올라가네요.
<laughs> 아니,
아까 가져왔을 때랑 말이 다르네. <laughs> 내 표정 보고 말이 달라졌어.
아닌가 보다.
아닌가 보다. 아닌가 봐.
자, 오케이.
난 20만 원.
69만 3천 원 나왔어요.
진짜요?
네네네.
진짜? 진짜?
네, 69만 3천 원. 오늘 <laughs> 오늘 뷔페 가세요.
나 커미션 줘야겠다.
네.
진짜요?
네.
뷔페 가야 되겠는데 오늘?
대박인데.
찍어봐, 찍어봐, 뷔페 가야 되는데, 뷔페 가야 되겠는데?
이거 찍어야 돼, 찍어야 돼. 무슨 이까짓 게 60만 원이야?
69만 3천 원 나왔어요.
대박인데 진짜?
네.